더위와의 전쟁 승리템, 밖에서 더 시원하게 해줄 필수 아이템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삼 초 만에 시원함을 선사하는 강풍의 마법을 지닌 허리에 차는 선풍기입니다. 무더운 여름철, 외출할 때 더위로 인해 불편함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? 특히 손이 자유롭지 않아 이동 중에 불편함을 겪으셨다면 이 제품이 그 해결책입니다. 허리에 걸 수 있는 디자인 덕분에 손은 자유롭고요. 강력한 오 와트 엔진으로 단 삼 초 만에 온도를 무려 이십삼 도나 낮춰줍니다. 빠르게 넓은 범위로 바람을 뿜어내어 주변 환경을 금세 시원하게 만들어주죠. 부드러운 불빛도 있어 야외 사용 시 더욱 편리합니다. 그리고 강한 더블 클립과 고속 엔진 덕분에 이동 중에도 흔들림 없이 쓸 수 있답니다. 이제 어디서든지 더위를 피하고 싶다면 이 제품으로 시원함을 즐겨보세요. 삼 초간 이십삼 도 쿨링 파워를 가진 허리걸이 선풍기가 여러분의 여름에 상쾌함을 선물할 것입니다. 여름철 야외 활동하실 때 더위와 무거운 장비로 불편하셨던 적 없으신가요? 랜턴이랑 보조 배터리 따로 챙기느라 번거로우셨죠? 이제 그런 걱정은 끝입니다. 독일 특허 아웃도어 전신 냉각 허리걸이 선풍기가 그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. 강력한 냉각 성능 덕분에 무더운 여름에도 시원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육천 밀리암페어아워 충전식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할 수 있고 랜턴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어두운 곳에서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. 가볍기 때문에 허리에 간편하게 착용할 수 있어 이동 중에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독일 특허 아웃도어 전신 냉각 허리걸이 선풍기로 올여름 더위를 날려버리세요. 지금 바로 체험해보세요. 휴대성과 성능을 동시에 원하는데 만족스러운 팬 찾으시기 힘드셨죠? 그 고민을 한방에 날려줄 이만 밀리암페어아워 휴대용 허리팬이 등장했습니다. 첫 번째로 듀얼 팬 클립형 구조 덕분에 두 손이 자유롭습니다. 그래서 야외 활동 중에도 최상의 활동성을 제공합니다. 두 번째로 유에스비 충전식 대용량 배터리는 오래 사용해도 끄떡없으며 쾌적한 환경을 지속합니다. 팬 속도는 무려 오 단계로 조절 가능하고 울트라 스트롱 바람의 강력한 성능으로 시원함을 극대화하죠. 지금 이 이만 밀리암페어아워 휴대용 허리팬으로 자유로운 시원함을 만끽해보세요.